코로나 십구로 한국교회, 한국의 종교가 멈췄다라고 하는 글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늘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늘상 기도하기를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왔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우리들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강단에서 목 터져라 외쳐왔습니다. 위기를 만나게 됐을 때마다 성전에 모여 기도하기를 했고, 기도를 통해서 성경에도 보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고 전쟁에서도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일촉즉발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늘상 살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에게 생수의 강을 허락하여 주셨던 성경에 나타난 수많은 기적과 역사의 사건들을 우리는 손에 들고 두 눈을 펴서 읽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지난주에도 소독을 하고 이번 주에도 토요일 날 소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준비하고 인간으로서 조심해야 될 일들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조심하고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마는, 하나님에 관한 믿음조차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에 관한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를 지키시는 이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 내 안에 계시는 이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고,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축복받고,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라고 우리가 질문을 던져놓고 성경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저 긍정적이고 좋은 단어는 다 갖다 붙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면서 살아왔습니다.
한국교회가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예배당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인터넷으로 또는 여러 가지로 예배를 대처하면서 과연 이 결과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라고 하는 초유의 관심의 한 면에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은 코로나 십구에 대한 두려움보다도 이 일로 인하여 교인이 삼십 퍼센트 줄어들 것을 생각하고 작은 교회들이 이 기간에 무너져 다시 세울 수 없는 교회로 전락할 것 같은 염려, 하나님의 교회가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세 번 빠지고 네 번 빠지다가 결국은 세속화돼 버려서 하나님의 교회에 오지 않는 즐거움에 빠져버릴 것 같은 염려, 이런 것들은 실제로 우리 교회적으로 보면 코로나보다 훨씬 더 무서운, 두려워해야 하고 경계해야 할 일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젯밤 열두 시 다 돼서도 우리 교단에 있는 목사님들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목사님, 내 교회는 어떻게 합니까? 그 질문을 묻는 것에 대해서 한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되고, 요즘 만나면 예배를 어떻게 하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천지라서, 인사가 그거라서 이제는 대답하기도 싫고 이제는 대꾸하기도 싫고, 그래서 제가 목사님 내 교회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랬더니 아 그래서 물어보죠 전화 걸은 겁니다. 그래서 아니 뭘, 저희 교회는 그냥 다 합니다. 저희 교회는 다 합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한 가지 반응은 무모하다. 너무 무모한 거 아니냐. 그러다가 코로나 하나 걸리면 정말 예배당 문 폐쇄해야 되는데 그거야말로 무모한 거 아닌가 라고 어, 조소 섞인 웃음소리를 듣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의 경우는 정말 대단하다, 부럽다, 그렇게 반응하는 목사님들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얘기하기를 목사님네 교회도 그냥 다 드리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러고 싶습니다. 근데 장로님들이 이번 주간에 전체가 다 모여서 회의를 했는데 백 퍼센트 장로님들이 예배 드리면 안 된다고 난리입니다. 저는 예배를 드리고 싶지만 장로님들 전체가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고 난리를 치는 바람에 결국은 주일부터 세 주간 동안 문을 다 닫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교회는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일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를 육이오 전쟁 때도 예배는 드렸는데, 그잖아요. 예배는 드렸지요. 전쟁이 나도 예배는 드렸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재앙이 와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드려졌습니다. 예배의 문이 닫혀지고 문이 잠겨지고 예배가 폐하는 일은 제가 알기로는 역사 이래 초유의 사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언제 예배에 목숨 걸 일이 있었던가요? 너무나 편안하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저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 드리고 정말 예배에 참석하는 것을 목숨과 바꿔야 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예배가 우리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신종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는 예배당에 오는 것을 목숨을 생각해보고 와야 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진 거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이 시간 목숨을 담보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목숨을 담보로. 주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통하여 목숨을 담보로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걸릴지도 모르는 목숨을 담보로 우리는 모였고 목숨을 담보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 예배는 우리가 일상으로 들었던 예배하고는 왠지 느낌이 다른 예배고, 얼마든지 오고 싶으면 오고 앉고 싶으면 앉고 했던 예배와는 사뭇 긴장된 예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예배를 저는 기뻐 흠향하시리라고 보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믿음이 연약해서 혹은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성도들에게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라고, 같은 은혜로 부어주시기를 바라고, 또 한 가지는 인터넷을 가지고 가정에서 예배 드린대요. 많은 교회가 천 명의 교인이 가정에서 몇 명이나 예배 드릴까요? 과연 가정에서 얘들아 다 모여라, 우리 가족 오늘은 가정에서 예배 드려야 된다, 그렇게 해서 가정에서 모여서 일어나 찬송하고 헌금 드리고 특송하고 이렇게 예배 드릴까요? 이것은 또 하나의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무너지다 보면 우리는 아주 작은 일에도 무너지게 될 것이고 큰 일에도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는 위기감을 느끼게 되고, 앞으로 교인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목사님들 찾아가서 기도하면 됩니다. 믿으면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말 어떻게 할까? 요즘 고민이 너무나 많습니다. 기도하면 된다. 하나님이 우리의 방법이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하나님 우리를 지키신다. 제가 한국 교계에 묻고 싶습니다. 아직도 유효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것이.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 아직도 유효합니까? 라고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것은 앞으로 한국 교회에 미칠 엄청난 재앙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신앙적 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위기의 깊은 수렁에 빠진 한 여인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사마리아의 여인입니다. 오늘 이 여인은 사람들 앞에 창피해서 나설 수 없어 정오 뜨거운 태양빛 내리쬐이는데 야곱의 우물가로 나아갑니다. 그는 물을 얻기 위해서 야곱의 우물가로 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또 한 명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메시아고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이지만 예수님께서도 야곱의 우물가에 나타나십니다. 여인은 물을 얻기 위하여 야곱의 우물가로 왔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을 얻기 위해 우물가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우물가로 오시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은 사마리아라고 하는 땅은 당시 저주받은 땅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곳에 근처도 오지 않았고 그곳에 발을 들여놓지도 않았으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 모든 관례와 환경과 여건을 다 뒤로두고 한 여인을 구원하려고 사마리아 땅을 저벅저벅 들어가셨고 야곱의 우물가로 찾아가셨습니다.
물을 얻기 위하여 찾아온 사마리아 여인, 남편 다섯 가지 도봤던 사마리아 여인, 사람들에게 낙인 찍고 정죄받은 사마리아 여인, 죄 가운데 깊이 빠져버린 사마리아 여인, 누구도 그를 좋아하지 않는 사마리아 여인, 그 여인의 중심을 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모든 사람은 그의 행위로 그를 봤고 그의 모습으로 그를 봤지만 주님은 중심으로 그를 보셨습니다. 주님은 그 중심의 부르짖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간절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행위로 낙인을 찍었지만 주님은 그의 중심의 부르짖음으로 그를 귀히 여기셨고 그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외모로 보지만, 사람들은 내 언어로 나를 평가하지만, 사람들은 내 환경으로 나를 평가하지만, 사람들은 내 행위로 나를 평가하지만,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중심의 마음으로 내게 찾아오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찾아오는 거예요. 다 나를 떠나도, 모두가 나를 저주해도, 그러나 내 속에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찾아오시는 거예요. 찾아오셔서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인이요, 여자여, 내게 물 좀 주시오. 이 여인이 쳐다보지도 않고 말했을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유대인에 대한 감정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당신은 유대인이면서 어찌하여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나이까? 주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여인이여, 당신에게 물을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당신이 나에게 구하였을 겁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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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인지 알았다면, 내가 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오늘 우리들의 삶은 달라졌을 것이고, 내가 네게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한국교회의 처방은 달라졌을 것이고, 내가 네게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늘 우리의 기도는 달라졌을 것이고, 우리의 마음가짐은 달라졌을 것이고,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진짜 예수님이 내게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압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십니다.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압니다. 적어도 아는 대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물을 구했지만 사실은 그것은 영적으로 그를 인도하기 위한 서론이었습니다.
유대인인 당신이 나에게 어찌하여 물을 달라고 합니까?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네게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나에게 구했을 것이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면 이제 우리가 예수님께 구하고 예수님께 찾고 예수님께 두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으니, 이제 나의 왕되심을 알았으니, 이제 그분이 전능하신 능력자임을 알았으니, 그분만이 나를 지키실 수 있음을 알았으니, 그분만이 나의 보호자임을 알았으니, 그분만이 나를 지켜주실 수 있음을 알았으니, 할렐루야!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내가 나를 알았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이 질문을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나를 알았다면 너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텐데, 내가 나를 알았다면 그렇게 염려하지 않아도 될 텐데, 내가 나를 알았다면 그렇게 탄식하지 않아도 될 텐데, 내가 나를 안다고 하면서도 내가 나를 믿지 않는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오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기가 막힌 일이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 그 물은 영원히 나를 지키실 수 있는 그 물, 영원히 나의 보호자가 되어줄 수 있는 그 물, 어디로 가든지 나의 우편의 그늘이 되어주실 수 있는 그 물, 그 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는 여인은 육적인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여인에게 주님께서는 육적인 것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으니 영적으로 그를 이끌어가기를 시작하면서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네 남편을 불러와라. 남편이 없습니다. 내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던 거 알지만은 내 남편이 지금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닌 거 내가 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깜짝 놀라면서 선지자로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육적인 물에서, 육적인 사상에서, 육적인 관심에서, 육적인 터전에서 그는 선지자라고 바라보게 되는 영적인 곳으로 여러분 마음을 돌려지기를 시작한 겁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육적인 데서 영적으로 눈을 열고 관심을 돌리고 생각을 돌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적인 데서 두려움에서, 육적인 두려움에서 여러분 오직 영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는 여러분 진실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이 여인이 그러면서 이제 주님과 대화하면서 어디로 가는가 하면은 예배로 갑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좀 각색해서 말씀드리면 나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그 공허함에 빠져있는 여인입니다. 어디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도대체 진짜 예배입니까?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입니까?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입니까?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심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때가 된, 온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저도 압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 우리가 기다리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 그런 날이 올 것이라고 나도 믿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언제 올런지 모릅니다. 나는 그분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나는 그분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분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언제 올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나도 그때가 되어 그분을 만나서 진짜 예배, 하나님과 소통하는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언제가 그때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그로다. 내가 그로다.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자, 여러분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 여러분의 근심과 여러분의 소망과 여러분의 꿈과 여러분의 기대를 이루어줄 자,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것이 이루어지지? 라고 이야기하며 기도할 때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내가 그로다. 나는 어떻게 지킴받지? 내가 누구를 만나야 되지? 이 코로나십구에 어디 간들 안전하겠는가? 누구를 만나지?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자가 도대체 어디 있지? 내가 그로다. 이 힘든 세상, 어려운 세상, 방황하며 유리하는 세상, 의지할 거 없는 그 가운데 두렵고 떨리는 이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로다. 내가 그로다. 내가 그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 것이며 지명하여 내가 너를 불렀고 너는 내 것이야. 아무도 손대지 못해. 머리털 하나 손대지 못하게 내가 지킬 거다. 나는 내 양을 빼앗기지 않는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빼앗기지 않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전염병에게도 하나님은 나를 빼앗기지 않으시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독생자를 받은 사람, 우리는 영생을 얻은 사람, 우리는 멸망치 않는 사람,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 사람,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을 듣고 이 여인은 변화되기 시작했고, 이 여인은 메시아를 만난 확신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으로 반전되고 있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두려워 떨고 창피하여 쳐다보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달려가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증거하기 시작하며 그 사람들을 주께로 데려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믿음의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처처의 기근의 소리와 두려운 소리가 들린지 몰라요. 요즘 그냥 있으면 띠리릭 전화가, 문자가 옵니다. 그러면 안양의 확진자 한 명 출연, 조금 이따 띠리릭 과천에 한 명 출연, 띠리릭 어디 하나, 그냥 확진자가 늘어난다. 티비만 틀면 그냥 티비에서 그냥 막 확진자가 뭐 전 세계 소식을 다. 얼마나 우리 마음이 좀 담대하게 붙들고 있다가도 그냥 그냥 사람들 말 듣고 뉴스 듣고 그러면 얼마나 불안해지는지. 그럴 때마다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는 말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내 생사는 하나님 손에 달렸다. 나는 멸망치 않는다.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이 된다. 하나님이 나를 머리털까지 세고 계신다. 절대 악한 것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신다. 계속 입으로 선포하세요. 부정적인 얘기를 한번 들으면 두세 번 그냥 막 처방을 내리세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그러다가 여러분 또 들리면 노래를 부르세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사랑의 주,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나의 하나님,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아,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이렇게 노래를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그러면 막 뜨거워집니다. 그러면 막 은혜가 옵니다. 그러면 막 세상에서 밀려왔던 걸로 인해서 마음이 막 흔들리던 것이 다시 바로 잡히기를 시작합니다. 그렇지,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지. 그렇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지. 내가 염려할 것이 무엇이냐? 내가 두려울 것이 무엇이냐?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게 하시는 하나님, 한 길로 왔다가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내게 넘쳐 흐르기를 시작합니다. 두려움이 없어지기 시작하고 근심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가 나오기 시작하고 세상에 보는 눈이 달라지게 되고 해석하는 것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말하는 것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복있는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아무도 사마리아 여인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속에 아주 깊은 곳을 아는 사람은 딱 한 분인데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오늘 시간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이 있으니 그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이는 우리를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분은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가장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나를 제일 잘 지키실 수 있고 나를 도와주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사람들의 환경을 여러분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 여인을 통하여 사마리아 우물가, 여러분 야곱의 우물가까지 저벅저벅저벅 찾아오셔서 이 여인을 만나고 이 여인을 치료하고 이 여인을 회복시키시는 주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의 눈을 열어 메시아를 만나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 여인은 충만해졌어요. 이 여인은 새로워졌어요. 이 여인은 변화됐어요. 이 여인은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근심이 사라졌어요. 죄성이 사라졌어요. 죄책감이 사라졌어요. 자존감이 쫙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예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됐다고 하시는 주의 말씀처럼 이 여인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몸에 힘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는 마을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구원 얻을 길이 있습니다. 나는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사람이 달라져 있는 모습을 보니까 이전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이었어요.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는 모습이었어요. 얼굴에 이전에 보지 못하던 기쁨이었어요. 그의 말에는 능력이 붙기 시작했어요. 그 말에 사람이 동네가 움직이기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이 여러분 야곱의 우물가로 나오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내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구원의 감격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내가 나아갈 때에 우리는 사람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고 동네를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작을지 몰라도 적은 숫자가 모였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에서 예배가 폐하여지지 아니하고 예배가 드려진다, 드려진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는 두렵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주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이 위기 때 목숨 걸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목숨 걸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흔들림 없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 것을 이번에 증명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내가 너에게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나를 진짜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믿는 예수가 진짜 어떤 예수인지 네가 알았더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실 수 있는 분, 이 모든 환경과 여건에서 우리를 보호하실 수 있는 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두렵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관심 두시고 이름 부르시고 바라보시며 동행하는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는 거룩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두려움 없게 하시고 근심 없게 하시고 염려 없게 하시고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하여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러 믿음으로 살게 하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산증인들이 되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의 말씀을 믿고 그 진리의 말씀이 능력임을 의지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 그를 구원하시며 그에게 은혜를 베푸신 주님, 오늘 시간 복있는교회 찾아오셔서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새롭게 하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